안녕하세요. 원주 스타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강원도 영월군 무릉도원면 운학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토지 밑에 쪽으로 이렇게 깨끗한 운학천이 쭉 흐르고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쭉 흘러와서 이쪽으로 쭉 흘러갑니다. 오늘 나온 토지가 있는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위에 있는 토지예요. 오늘 나온 토지 지목은 임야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 오른쪽 편에 지금 공사 중이어서 좀 소음이 심합니다. 이 주변으로도 다 전원주택 단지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쪽은 전원주택 단지, 왼쪽으로 가면 캠핑장이 아주 크게 있습니다. 들어가는 진입로는 잘 포장이 되어져 있어요. 오늘 나온 토지의 지목은 임야고요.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준보전산지이고요. 면적은 삼백십팔 점 오삼 평입니다. 여기 바로 전원주택 지어져 있죠? 요 뒤에 있는 토지인데요. 이 토지 옆쪽으로도 계곡물이 이렇게 쭉 흘러내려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흘러서 이쪽으로 내려가서 운학천이랑 이어집니다. 아, 공사 중이어서 엄청 시끄럽네요. 면적은 삼백십팔 점 오삼 평이고 매매 금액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일억 이천만 원이기 때문에 평당 금액으로 환산하면 삼십칠만 칠천 원 정도 금액이 환산됩니다. 아, 하늘도 맑고 오늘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진짜. 아까 말한 캠핑장이 여기 안쪽에 있는데요. 굉장히 넓어요. 물을 접하고 있는 캠핑장이어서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오늘 나온 토지 앞에 있는 토지 전원주택이 이렇게 건축이 되어져 있고요. 진입로는 아주 잘 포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나온 토지의 경계는 이쪽 도로에 접해 있고, 여기 펜스 있죠? 펜스에서부터 이 뒤쪽으로 쭉 올라가면서 면적이 되겠습니다. 정확한 경계 라인은 드론 항공 영상으로 사진을 찍어서 경계를 표시하고 영상 후반부에 첨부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여기 지금 걸어 올라오고 있는데 팔에 땀이 막 흐릅니다. 그냥 흘러. 지금 몸이 다 젖었어요. 경계는 이렇게 따라서 저 위에까지 필지는 두 필지로 각각 나눠져 있고요. 두 필지의 합이 삼백십팔 점 오삼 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요 밑으로 해서 이렇게 앞쪽으로 되어 있는 토지고요. 향은 이 정면을 바라보게 건축하실 경우 서향이 됩니다. 서향. 요쪽 산 쪽, 요쪽으로 이렇게 틀어서 건축을 하시면 남향이 되겠습니다. 오늘 보신 매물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스타공인중개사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좋은 매물, 좋은 방송 많이 할 수 있는 원주 스타부동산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